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구독자가 아니신 분은 붉은색 구독 버튼 눌러 주십시오. 더 좋은 방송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아시다시피 육영수 여사는 대한민국 역대 영부인 중에 가장 완벽했다는 평가를 받는 분이시다. 기품 있는 아름다움과 국민에 대한 한없는 자애로움으로 정말 전국민적 존경을 받았고, 정가에서도 육영수 여사만큼은 여야 정파를 가리지 않고 모두가 존경했다고 할 만큼 전무후무한 영부인으로 우리 역사에 남아있는데, 전국의 나환사촌을 빠짐없이 돌며 피고름이 흐르던 그들의 손을 일일이 잡고 위로했다는 이야기 드는 이미 다른 영상을 통해서도 여러 번 말씀드린 바 있다. 세계 역사상 정말 그 어떤 나라의 영부인 도육영수 여사만큼의 인간의 와 국민에 대한 사랑을 실천한 경우는 없었다. 특히 청와대 속의 야단이라는 별명이 있을 정도로 대통령에게도 서슴지 않고 직언을 했던 그녀의 공명정대함은 정말 그녀가 어떤 깊이의 인품을 가진 분인가를 잘 알 수 있게 해준다. 그렇게 우리 국민은 더더욱 육영수 여사를 잊을 수 없어 하고 문세광의 흉탄에 가신 지온 사십 년을 훌쩍 넘긴 세월이 흘렀는데도 여전히 그녀를 그리워하고 있는 것이다. 그런데 무려 사십팔 년 만에 그분의 모습이 다시 세상에 보여준다. 의 바로 이 장면이다. 이전 영상에서도 소개해드렸던 바이든 대통령 방한 행사에 나타난 김건희 여사의 모습이다. 이 장면을 처음 봤을 때 나는 나의 뇌가 잠시 혼돈에 빠지는 것을 느꼈다. 헐, 어떻게 이렇게 싱크로율이 높을 수가 그랬다. 내 눈에 비친 이 장면은 영락없는 육영수 여사의 모습이었다. 내가 육영수 여사님을 직접 본 적은 없지만 역사 공부와 자료 조사를 통해 그 모습을 너무도 익히 알고 있기에 이 장면을 보고 더 놀라지 않을 수 없었던 것이다. 물론 나뿐만 아니라 이미 수없이 많은 분들이 이구동성으로 말하고 있다. 와우, 올림머리 하니까 완전히 육영수 여사, 내 올림머리 하니까 육영수 여사 랑 너무 닮았다 등등의 이야기를 여러 커뮤니티에서 쉽게 볼 수 있다. 특히 육영수 여사의 모습을 생생히 기억하고 있는 어르신들의 경우에는 그가 매가 더 새로울 것 같다 그랬다. 이 장면은 영락없이 육영수 여사가 환생한 것 같은 모습이었다. 또한 그러한 느낌은 육영수 여사를 그리워하는 마음을 가진 분들에겐 더 강력히 다가왔을 것이고 말이다. 그런데 또 그런 느낌을 단지 헤어스타일이 비슷하기 때문이다 라고 단순 치부해버리고 싶은 분도 있을 것이다. 그러나 이전에도 많은 영부인들이 육영수 여사의 스타일을 벤치마킹 하였지만 단 일 분도 비슷하다는 평가를 받은 적이 없다. 단순히 헤어 스타일이 비슷해서가 아니라 김건희 여사의 경우에는 확실히 육영수 여사가 오버랩되는 뭔가의 느낌이 있는 것이다. 어쩌면 그것은 육영수 여사 특유의 그 기품스러운 면이 김건희 여사에게서도 느껴졌기 때문일지도 모르겠다. 그리고 어쨌거나 그런 것을 보면 한 가지는 분명한 것 같다. 아무리 저 야비한 정치 기생충들이 줄리설 같은 황당한 거짓말로 김건희 여사를 의미하려고 해도 그것이 결코 그녀의 기쁨을 잃을 수는 없다는 점이 다. 물론 또 어떤 분은 김건희는 이제 방금 연구일이 된 사람인데 왜 벌써 육영수 여사 같은 훌륭한 분의 반열에 올리려는 것이냐라고 말하고 싶기도 할 것이다. 그러나 아직은 많이 알려지지 않아서 그렇지 김노 여사 역시 십칠 년간 이백 마리가 넘는 유기동물을 구해내고 매년 수천만 원씩을 동물협회에 기부하며 봉사활동도 활발히 했던 훌륭한 인성을 가진 분이다. 그렇게 경력이 아니라 그 자질 면으로 봤을 때는 당연히 육영수 살인과 같은 범주에 들어 마땅한 분인 것이다. 음. 말하자면 육영수 여사와 김건희 여사는 시대가 다르고 영부인으로서 그 역할의 크기와 비중이 달랐어도 똑같이 높은 이타심과 측은지심을 가진, 즉 인간적 자질 면에서는 똑같이 훌륭한 분들이라는 이야기인 것이다. 그래서 나는 이 장면에서 느껴지는 육영수 여사와 김건희 여사의 오버 레디 한편으로는 또 너무도 반갑기도 했다. 으 불교에서는 함부로 살생하지 말라고 한다. 그 이유인즉슨 불교의 윤회 사상에 가면 우리가 살면서 접하게 되는 모든 생물이 이전 생에서는 자신과 친했던 누군가였을 수도 있는 것이니 아무리 작고 보잘것없는 미물이라고 해도 함부로 죽여서는 안 된다는 이야기인 것이다. 내가 불, 그 신자는 아니지만 자비를 베풀하는 부처의 그러한 가르침이 무엇을 의미하는지는 어렴풋이나마 이해하고 있다. 예수께서 말하는 사랑이나 불교의 자비라는 말은 글자의 생김새만 다를 뿐 결국 그 의미는 같은 말인 것이다 해서 누구도 돌아보지 않던 나 환자 촌을 방문하여 일일이 그들의 손을 잡고 위로하던 육영수 여사나 십칠 년간 이백 마리 가 넘는 유기동물을 구조해왔던 김건희 여사의 활동 역시 사랑과 자비를 통해 예수와 부처의 가르침을 실천한 것이고, 또 우리는 그러한 것에서 인간의 숭고한 보면을 보며 스스로도 위안받을 수 있는 것이다. 연세가 조금 있으신 분들은 인생 살아보니 별거 없더라고 이야기한다. 말인즉슨 남보다 하나 더 가지겠다고 죽어라 피 튀기며 싸우지 말고 남보다 조금 더 높이 되기 위해 타인을 의미하고 사기치면서 살지 말라는 이야기다. 줄리 설 같은 황당한 이야기를 퍼뜨려서 아무리 많은 정치적 이득과 높은 사회적 지위를 갖게 된다고 해도 그것은 거짓과 위선으로 얻어진 것에 불과할 뿐인데 무슨 가치가 있겠는가 말이다. 인간은 본래 긍정과 부정적 시각을 함께 가진 존재지만 현명한 사람은 항상 사물의 긍정적 면을 먼저 본다. 그리고 부정적인 마음을 갖고 사는 사람일수록 쉽게 접하지 적거짓말에 선동되기 마련인데 그것은 스스로가 자신부터 믿지 못하는 내면을 가졌기 때문에 진실을 보려 하지 않고 오히려 폭력적이고 자극적인 이야기에 먼저 호흡하기 때문이다. 그리고 이러한 사람들은 아무리 비해 다대고 진실을 이야기해줘도 믿지 않으려 한다. 진실을 믿게 되면 거짓스러운 자신의 내면 또한 함께 붕괴되는 것이므로 자비 자신 자체가 어리석은 인간인 것을 인정하는 것 같아서 들었기 때문이다. 저 파전 마인드를 가진 사람은 그래서 늘 거짓말로 남을 선동하는 것이고 또 그러한 것에 스스로도 쉽게 선동당하는 것이다. 해서 우리는 그러한 법정이 비겁자 같은 어리석은 인간이 되어서는 안 되는 것이며 진실을 볼 줄 아는 상식적이고 긍정적인 사고를 하는 사람이 되어야 하는 것인데 또한 그것이 바로 우리 스스로를 지키는 일이고 나아가 우리의 자유, 대한민국과 자유민주주의 시스템을 지키는 길이니까 말이다. 아무튼 김건희 여사에게 오버랩 되었던 육영수 여사의 모습은 대부분의 우리 국민이 가진 그분에 대한 그리움의 투 용인 것이기는 하겠지만 두 분을 모두 존경하고 좋아하는 나로서는 무척이나 더 반갑고 또 뿌듯한 장면이기도 했다. 또한 이 방송을 보시는 우리 독자님들의 마음도 모두 같은 것일 거라고 나는 생각한다. 의 윤석열 정부 들어서는 신기하고 신비로운 일들이 많이 일어나고 있다. 아마도 대한민국이 더 큰 선진국으로 발도중하게 될 거라는 그 어떤 암시 같은 것일 거라고 또 나는 생각한다. 물론 당연히 그리 되어야 하고 말이다. 해서 우리 독자님들 역시 또 즐거운 하루 되시길 바라며 오늘도 대한민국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소중한 시간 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